오천육십 대에 들어서면 몸은 자연스럽게 나이를 먹지만 마음은 언제나 젊게 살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마음이 젊어지는 생활 명언 탑 텐을 소개합니다. 이 명언들은 하루하루를 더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. 첫째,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. 나이를 의식하는 순간 삶의 속도도 느려집니다. 나이는 단지 경험의 누적일 뿐 마음은 언제든 새로울 수 있습니다. 둘째, 오늘이 나머지 인생의 첫날이다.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오지 않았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곧 젊음입니다. 셋째, 걷는 자만이 앞으로 나아간다. 가만히 있는 사람은 변화를 느끼지 못합니다. 작은 발걸음이라도 멈추지 않고 나아갈 때 삶은 더 풍요로워집니다. 넷째, 마음의 주름은 웃음으로 펴진다. 나이를 먹으며 얼굴의 주름은 늘어나지만 웃음이 있는 마음은 언제나 젊습니다. 다섯째, 배움에는 끝이 없다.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자세는 마음을 늘 싱싱하게 만듭니다. 독서, 취미, 새로운 기술 배우는 순간 젊음은 되살아납니다. 여섯째, 작은 것에 감사하라. 감사하는 마음은 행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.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젊음을 지켜줍니다. 일곱째, 건강은 최고의 재산이다. 아무리 부유해도 건강을 잃으면 의미가 없습니다. 몸을 돌보는 것이 곧 젊음을 지키는 길입니다. 여덟째, 친구는 인생의 비타민이다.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삶을 젊게 만듭니다. 나이가 들어도 친구와의 웃음은 청춘의 한 장면입니다. 아홉째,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늘 늙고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은 늘 젊다. 마음속 여유가 곧 젊음을 유지하는 힘입니다. 열째, 오늘을 사랑하라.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붙잡지 말고 오늘 하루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. 그것이 가장 젊게 사는 비밀입니다. 여러분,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. 오늘부터 이 명언들을 마음에 새기며 오천육십 대 이후의 삶을 더욱 젊고 활기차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